자, 네 점이 존재합니다. 네 점. 일단 좌표 평면에 찍자. 일 콤마 육 A, 영 콤마 영 B, 그 다음은 육 콤마 영 C, D는 사 콤마 사. 이러한 사각형이 있어요. 근데 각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점을 찾으래. 그러면 거리 합이 최소가 되는 지점은 어디 있을까라는 거야. 이제 이게 두 점이면 어떠나? 거리 합이 최소인 지점은 어디 있어야 돼요? 이 거리 합은 어디? 이 길이보다는 더 같거나 클 거잖아. 뭐야? 삼각형 결정 조건으로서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나머지 한 변 에이비보다는 클 거고요. 근데 삼각형이 안 될 때가 같을 거잖아. 즉 P가 요 선분 에이비 상에 위에 있으면은 길이 합이 제일 작아지겠지. 이게 원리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P는 막 변하니까 대충 한번 찾아야 된다고. 어떻게 찾냐? 나는 여기서 P점에서 요 에이씨, A와 C를 갖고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P가 만약 여기 있다고 치면 피씨하고 피에이의 합은 방금처럼 뭐, 뭐가 제일 작아? 에이씨가 작을 거잖아. 그러니까 P가 여기 있는 것보다는 P가 이 부분에 있는 게 더 작겠죠. 그러니까 이해가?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러니까 뭐라? P-라는 놈은 에이씨에 있을 때 제일 작다는 거야. 근데 우리 하나 안 했는 게 뭐야? 이 P-에서 또 어디? B와 D까지 거리 합을 또 구해야 되잖아. 즉 무슨 말이냐? 그냥 피에이 더하기 피비 더하기 피씨 더하기 피디를 어떻게 해? 방금처럼 하면 피에이 더하기 피씨를 뭐로? 에이씨 위에 있으니까 뭐야? 피 에이 더하기 피 씨 더하기 피 비, 피 디로 놓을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 길이는 뭐와 같은데? 이미 에이씨로 일단 정해져 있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의 합이 제일 작아야 된다.
그러면 어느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 합이 제일 작아야 돼요. 그러면 방금 쓴 똑같은 논리를 쓰면 어떻게 된다? 이 두 개의 합은 어디 위의 점? 이 직선 위의 점에 있을 때가 제일 작을 거잖아. 그래서 요 점 피 투 다시일 때가 제일 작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피 투 다시 A 더하기 피 투 다시 D가 되겠지. 그러므로 이 길이가 또 뭔데? 비디 길이잖아. 그럼 제일 작은 점은 어디야? 에이씨하고 비디를 더한 지점이고 그 점을 만족하는 것은 대각선의 교점이다. 그럼 뭘 구하는 문제 이게? 대각선의 교점에 좌표를 구하시오란 문제니까 일단 비디의 길이는 비디의 직선은 뭐다? y는 x잖아. 사, 사. 그 다음 에이씨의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 여기서 쭉 내려가는 여기서 오 더했고 육이 감소됐으니까 오분의 육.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 x 빼기 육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뭐라? 엑스와이가 같을 때니까 오와이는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삼십육인데 같으니까 얼마? x로 놓으면은 넘어가 십일 엑스니까 좌표는 십일분의 삼십육, 십일분의 삼십육이 답이 돼. 십일분의 삼십육, 십일분의 삼십육. 자, 얘를 우리는 이름하여 페르마 포인트라고 얘기를 해. 근데 사각형에서 페르마 포인트, 뭐 꼭지점에 이런 거리 합이 최소인 지점은 어디더라? 대각선의 교점이더라. 삼각형에서 페르마 포인트는, 근데 이거는 더 갈라기 그렇다. 언제야? 내부의 점들 중에서 여기에 백이십 도 되는 지점이 있다면 이때가 거리 합이 최소가 된다. 요거는 언젠가 삼각형의 페르마 포인트는 여기 백이십 도 되는 지점이다 라는 걸 언젠가 아마 할 때가 있을 것 같아. 일단 됐습니다.